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랜만에 낚싯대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낚싯대는 두 종류고요. 처음에는 같은 회사에서 지금은 다른 회사로 분리된 회사고요. 이름을 들으시면 하나는 누구나 다 아시는 낚싯대, 하나는 들어본 것 같은데 아니면 이게 뭐지 하는 낚싯대입니다. 자, 둘이 전혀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또 공통적인 특성도 가지고 있고요. 지난번에 한번 낚싯대 선택의 기준이라는 영상을 만들면서 여러분들께 잠시나마 전해드렸던 그런 내용도 약간은 중복이 될 수도 있겠지만요. 지난번 영상은 우측 상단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낚싯대는 첫 번째, 자, 천류의 학자수입니다. 천류의 학자수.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해드릴 낚싯대는 자, 센스엔텍의 자, 제너스 나노라는 낚싯대입니다. 자, 이 두 낚싯대의 특징은 얘는 나노는 나노 도장, 그리고 자, 학자수는 무광 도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clears throat> 가뭄의 콩나듯 낚싯대를 관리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낚싯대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특별한 관리가 없어도 표면에 기포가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은 최고의 장점입니다. 자, 먼저 학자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학자수는 사람들이 뭐 다 아십니다. 자, 낚싯대 자체가 회색입니다. 그래서 PVC 파이프라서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저 역시도 뭐 처음 샀을 때는 PVC 파이프라기보다는 솔직히 학이 너무 많이 그려졌습니다. 여기 사장님이신지 회장님이신지 직책은 잘 모르겠지만 그분께서 학을 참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조금 그 학 그릴 돈으로 가격을 좀 깎아줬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막상 이 낚싯대를 처음 나왔을 때 저는 구매를 했기 때문에 모르겠습니다. 언제 나왔는지 기억도 가마득한데 3, 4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천류 낚싯대지만 또 중경질 정도 속하는 낚싯대고요. 그리고 일단은 장점은 전춘호입니다. 일단은 뭐 어떤 고기를 걸었든지 대를 세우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고요. 또 일단은 대를 세우면 고기를 끄집어내는데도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나노대는 어떻게 보면 양어장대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대가 두껍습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두껍고 약간의 단절이 있는데, 또 치명적인 단점은 50대까지 밖에 안 나옵니다. 자, 50대까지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52대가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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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천류와 센스엔텍이 완전히 분리가 됐는데 지금 모르겠습니다. 분리가 됐기 때문에 조금 뭐 52대를 기대하는 건 무리일 수도 있고요. 52대가 나와도 아마 바톤대가 너무 두꺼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50대도 뭐 웬만한 52대보다 두껍기 때문에 52대가 나온다면 상당히 두꺼운 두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clears throat> 나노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대를 세우는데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뭐 다른 부분은 뭐 크게 뭐 장점은 없습니다만, 일단은 도장은 막갈래도 기포가 안 생기고, 그리고 대를 쉽게 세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의 양어장대 수준으로 힘이 좋은 낚싯대들은 쉽게 얘기하면 어느 정도 휨새가 있다 보면 고기를 못 먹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얘는 휨새가 좋은데도 불구하고 힘이 좋아서 고기를 먹는데 어렵지 않게 먹을 수 있고요. 올해는 뭐 제가 낚시를 못 다녔지만 작년 영상을 보시면
빨리 와봐.
또 잉어요?
어?
잉어요? 아이씨. 또 잉어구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거기 뜰채 있잖아.
또 잉어구만.
이면 이건 더 크네.
좀 넣어봐.
잘 안, 형님, 사이즈가 커요.
야야, 잘 들어. 땡겨 땡겨 땡겨, 들지 말고. 뭐 80짜리 잉어도 1분 안에 먹고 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대의 힘이나 휨새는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좀 두껍고 오이대가 안 나온다는 단점이 있고요. 학자수는 역시나 고기를 먹는데 어렵지 않고 다 좋습니다만 사람들이 회색 PVC 파이프라고 그 점이 제일 안타깝습니다. 자, 뭐 이 두 낚싯대의 공통점은 쉽게 얘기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슬로프 낚시를 하기 때문에 얇은 줄을 많이 사용합니다. 얇은 줄을 사용을 하는데 제가 천류의 천하명장이니 경질대를 써본 결과 3호줄 이하의 얇은 줄을 썼을 때는 솔직히 잘 터졌습니다. 잘 터졌고, 그 역시나 얇은 줄을 사용하기 때문에 경질대는 또 그만큼 탄성이 있기 때문에 대가 휘어주면서 받쳐줘야 되는데 낚싯대의 힘으로만 버티기 때문에 당연히 잘 터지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어쨌든 힘새는 좋으나 대 자체의 힘도 좋기 때문에 줄이 약해도 대의 탄성과 낚싯대의 힘으로 고기를 쉽게 제압하고 얇은 줄을 쓰는 데 있어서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뭐 얇은 줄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는 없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얇은 줄로도 간혹 가다가 수초에서 낚시도 하고 그렇긴 하지만, 얇은 줄을 씀에 있어서의 가장 큰 단점은 큰 고기를 먹었을 때 빠르고 안전하게 제압하는 거고, 그런 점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이 두 낚싯대의 최대의 공통점이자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낚싯대를 선택하는 기준에 있어서 내가 어떤 낚싯대를 하고 낚시 스타일로 낚시를 하고 그리고 또 어떤 채비를 구사하느냐에 따라서 대의 선택이 달라지겠지만, 모든 낚싯대를 다 내가 써보고 테스트 해보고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물론 뭐 아무 문제는 없지만 깔맞춤이 아닌 뭐 이거는 A대 저거는 B대 요거는 C대 그렇게 해서 또 뒤죽박죽 섞어서 다니기에도 또 틀리고요. 대마다의 또 특성도 다르기 때문에 혹시나 그렇게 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전천후로 속된 말로 막 써도 크게 문제없는 낚싯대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자, 이 두 낚싯대를 리뷰한 부분을 잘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튼 뭐 천류는 학 좀 그만 그렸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조금 자제해 주시자는 바람입니다. 마디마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3번 때부터. 그리고 나노 때는 뭐 이유는 모르겠지만 52대도 좀 만들고요. 어떻게 보면 센스엔텍에서 플래그십 낚싯대인데 하이 클래스인데 50대까지 밖에 안 나온다는 건 조금 많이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께 지금 이 두 종류의 낚싯대를 설명을 드렸지만 이 낚싯대 외에도 좋은 낚싯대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제 상황과 제 스타일에 또 낚싯대를 새로 구입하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두 대를 구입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나노대 같은 경우에는 50대까지 밖에 안 나오니까 학자수 쪽으로 기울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52대 이상부터는 가벼워야 됩니다. 그래서 학자수도 52, 56, 60은 무게면에서 다른 가벼운 대보다 약간은 무게감 때문에 운용하는 데 있어서 팔에 무리가 갈 수가 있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짧은 대는 어차피 어떤 대를 쓰나 튼튼한 대를 쓰면 되는 거고요. 긴 대는 가볍고 튼튼한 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급할 때는 한 손으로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뜰채를 써야 되고요. 장대로 고기 걸어서 앞에서 우왕좌왕 하다가 놓치신 경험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고 보면 장대는 튼튼하고 가벼운데 당연히 비싼 데겠죠. 고가의 대를 써야 되고, 50대까지는 그럭저럭 나한테 맞고 저렴하고 가성비로 가도 충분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제가 생각했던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고요. 자, 어떤 낚싯대를 선택을 하시든 낚싯대는 변하지가 않습니다. 내가 낚싯대에 맞춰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정이나 싫으면 바꿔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신중해야 되고요. 또 한 세트 장만해서 바꾸고 하면 손익 차이도 큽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번쯤 낚싯대 선택에 있어서, 그리고 제가 리뷰한 두 가지의 종류의 낚싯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 앞으로도 많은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gonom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